평일 오전 여덟 시, 교회로 모인 아이들이 바쁘게 움직입니다. 저기 보이는 텐트촌은 아이들의 숙소로 사용된 모양이군요. 예배도 없는 이른 시간, 이 아이들은 누구이고 무엇을 하러 가는 걸까요? 평범한 듯 평범해 보이지 않는 그들의 이야기, 지금 만나러 갑니다. 하늘중앙 어린이 합창단은 상위 일 퍼센트의 크리스천 리더 양성의 비전을 가지고 이천십삼 년에 창단되었습니다. 배움을 즐거워하는 어린이와 사랑 넘치는 선생님, 든든한 지원자인 부모님에 이르기까지 서로 다른 색을 가진 세 개의 기둥이 모여 합창단이라는 가족을 이룹니다. 덕분에 합창단 어린이들은 따뜻한 환경 속에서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높은 이상을 가진 특별한 어린이들이지만 호기심 많은 눈망울하며 장난기 넘치는 행동은 여느 아이들과 다르지 않은가 봅니다. 이 아이들은 어떤 생각으로 합창단에 들어오게 되었을까요?
아빠가 그 교회에서 만두 만두 있잖아요. 천 원짜리. 엄- 아빠가 만두랑 뻥튀기 사준다고.
뭐 다니니까 뭐 노래도 듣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계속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다니게 됐어요.
하늘중앙 어린이 합창단에서는 매년 여름과 겨울에 이박 삼일간 캠프를 실시합니다. 캠프 일정의 대부분은 연습이지만 레크리에이션, 물놀이, 바베큐 파티 등 재미있고 다채로운 활동들도 마련되어 있답니다.
어, 합창단은 학교가, 학교나 학원 같지 않고 오히려 더 편하고 그리고 연습을 하니까 더 많이 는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느껴졌는데.
말 그대로 하나님 사랑하는 거니까 좀 할 때마다 약간 뭐 정기연주 같은 거 딱 그럴 때마다 좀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느낌? 그런 게 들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